강릉 커피 거리에서 제일 유명한 맥심 얼음 커피 눌러보겠습니다. <laughs>
빨리 노래 부르자.
근데 노래를 부를 거야? 무슨 노래를 부를 거야?
자, 자, 준비.
와, 됐다. 하나, 둘, 셋. 결혼 축하합니다.
야, 그래.
빨리 빨리.
결혼 축하합니다. 알라 이모와 둘이 삼촌.
우리 결혼한 거야?
결혼 축하합니다.
불어라 형님.
이거 불어야 돼?
꺼야지. 불어라.
이거 어떻게 안 꺼지는 초입니다.
<laughs> 불어라 빨리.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
아니야. 빼서 너네들이 가지고.
저 진짜 불이 꺼지고 갈 거야.
엄마 가자. 아까 내가 운전했잖아.
어, 아기라, 지 진로, 진로.
내가 들고 싶어.
어디 갈라? 급상해? 우리 좀 이따가 밥 먹으면.
진로.
근데 이거는 왜 있는 거예요?
어? 어, 괜찮아.
이건 왜 있는 거예요?
이 안에 하라고. 강릉 커피 거리에서 제일 유명한 맥심 얼음 커피 눌러보겠습니다. <laughs>
커피가 맛있죠?
짜잔, 되고 있나요? 와, 진짜 맛있겠다.
와우.
하나, 어, 오빠 이거 좀 들어봐.
와우. 엄마, 나는 아기야.
어젯밤에 급하게 차박지를 찾아서 왔는데 여기가 남항진 해변, 저 끝쪽에 화장실 있고요, 저 반대편 끝쪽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바닷가 바로 앞이고 차박하시는 캠퍼분들이 많으시고요. 스타렉스가 아침에 옆에 우리 옆에도 한 대 있었는데 나가시고 안 계시네요. 스타렉스만 다 캠퍼밴 개조된 차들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앞에 여기 보시면 이마트 이십오 시 있고요, 저 끝에도 지에스 이십오 시 있고요, 간간히 카페 같은 것도 보이고요. 바닷가인데 여기 취사야영 텐트 금지고요. 차박 이런 거는 말이 없습니다. 캠핑카도 그렇고. 올해는 여기 개장을 안 해서 지금 저쪽에 왜 왜 왜 왜 떨어졌어?
여기 근처에 양양공항이 있습니다. 양양공항이 있고요. 지금 해변에 공사 중이라서 그런지 뭐 없습니다. 뭐 해변은 아담한데 모래 나 있는 게 아직 정리가 안 된 분위기입니다. 근처에 공항이 있어서 허가받고 비행 락 걸린 거 풀고 나서 드론을 날려야지, 아니면 여기서는 프로펠러도 안 돌아갑니다. 시동도 안 걸려요. 저쪽 반대편 지금 보이는 쪽이 강릉 그 커피거리, 그 앞쪽에도 차박할 때는 있는데 좀 복잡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이제 한 바퀴 둘러보고요. 괜찮을 것 같아서 야영금지, 취사금지, 쓰레기통 잘 돼 있고요. 괜찮네. 조용하게 좋습니다. 다음에 혹시나 일 있으면 여기서 다시 또 차박할 의사가 있네요. 저희는 뭐 밖에서 뭐 꺼내서 먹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너는 어디서 왔니? 응? 너 어디서 왔어? 뚜껍상에. 여기는 성인만 들어갈 수 있고요. 하여튼 일단 미성년자는 못 들어갑니다. 얘는 진로 잘 만들었네, 이쁘게. 여기는 캠핑카 차박 금지. 근데 들어와 있습니다. 따로 뭐 관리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와서 캠핑카 세워놓고 캠핑하고 차박하고, 야영은 없네요. 야영만 없어. 조금만 찾아보면 근처에 캠핑할 데가 있는데 사람들이 그냥 나 하나쯤은 생각하고 그냥 세우고 캠핑하는 거야. 이러니 캠핑하는 사람들 욕을 들어 먹는 거라. 하지 말라고 안 하면 되는데. 지영아.